어차피 여러분들은 이제 광고 모델로서 촬영 현장에 설 기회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점점 많은 현장 경험이 쌓여지게 되면은 물론 자연히 알게 되겠지만은 처음 입문하는 경우에는 생소한 용어들이라서 조금 당황하게 될 것입니다. 따라서 각종 방송 용어와 카메라 샷의 종류를 미리 안다면은 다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러한 용어들을 말로서 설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는 데 도움이 되게끔 정리를 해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